뽕아 안녕하세요. 사공이의 열혈 피파의 사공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프프 굴리트, 프프 에우제비오, 프프 크루이프, 프프 말디니 Prime Moments 카드 대장 카드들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쓰고 싶은데 너무너무 비싸서 쓸 수 없었던 선수들이죠. 진짜 진짜 비싼 진짜 진짜 대장 아이콘 Moments 선수 4명을 한번 플레이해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굴리트, 에우제비오, 크루이프, 말디니 이 4가지 선수를 한번 사용을 해볼 계획입니다. 일단 얘네들 가격부터 한번 볼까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가장 싼 선수 말디니 428만원, 428만 코인, 428만 코인. 누가 400만 코인대냐면 일단은 공격수 중엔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콘 말고 없어요. 그러니까 94 푸파베가 공격수 중에 가장 비싼데 걔가 320만 코인 정도 되거든요. 그거보다 100만 코인이 더 비싼 거예요. 진짜 엄청 비싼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요한 크루이프 1000만 코인입니다. 1000만 코인. 미쳤다 진짜. 자, 엄청나게 비쌉니다. 엄청나게. 엔진을 발라줬고요. 와, 스탯 보세요. 자, 끝내줍니다. 약발 5성, 스킬 5성. 미쳤어요. 아, 아까 말디니 안 살펴봤죠? 말디니는 4성 4성에 저는 Catalyst 발라줬어요. Catalyst 속도랑 수비 만땅에 패스도 좀 채우고, 약간 요걸 드리블을 채워주기 위해서 엔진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우리나라의 특성상 서버상 속도를 좀 채워줘야지 확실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Catalyst를 발라줬어요. 에우제비오 <laughs> 1500만원입니다. 1500만 코인. 1500만 코인이 무슨 뜻이냐면요, 모든 카드의 최상한선이 1500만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1500만 코인보다 더 비싼 카드는 없어요. Architect를 발라줬고요. 슛 만땅, 속도 좋고요. 피지컬이랑 패스만 채워줬습니다. 들어 가보겠습니다. 힘까지 해서 스트라이커로 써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호굴비에 할 때 호굴, 바로 굴리트입니다. 굴리트. 야, 지금 그래도 액박에서는 1200만 코인이네요. 야, 여기서 1500만 코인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자, 다 90대 후반이죠. 섀도우 발라줬습니다. 속도 채우고요. 와, 정말 육각형의, 예, 정석입니다. 정석. Box to box 미드필더로 미쳤죠? 공격 하이, 디펜스 미드고요. 미쳤습니다. 키 191에 학다리에 양발 5성에 스킬 4성. 그야말로 갓갓 선수들이다. 이 선수들 임대카드지만은 제가 섀도우까지 발랐습니다. 임대카드에 섀도우 바르는 결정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푸프굴리트라면 발라줄 만한 가치가 있죠. 요 선수들 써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Let's go! 자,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일단 전 442로 가겠습니다. 자, 크루이프. 지금 이제 서버가 좋지 않거든요. 일요일 저녁이기 때문에, 토요일 저녁이라서 그 와중에도 어떻게 활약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굴리트, 오, 크루이프 미세 드리블 쌉 가능이고요. 서버가 좋지 않은데도 굉장히 잔드리블이 쩌네요. 압박 주고요. 굴리트, 아, 굴맨 다리! 와, 굴맨 다리 개길다.
나이스. 말디니 형님. 와, 말디니 형님 스마트하게 끊어주죠? 잠깐, 이거 아니지. 굴맨 형님 커트. 와, 굴맨 다리 개길다. 에우제비오 형님. 아, 이 뭐냐, 서버가 지금 너무 구려가지고 지금 이런 초특급 선수들도 서버 앞에서는 좀 지금 <laughs> 패스가 비정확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서버 앞에서는 1tier 선수들조차 쉽지가 않다는 거. 서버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리뷰를 찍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성능 보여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이스 반다이크. 역시 갓다이크. 반다이크는 제가 산 정품입니다. 아, 지금 그러니까 완전 서버 밀려가지고 사실상 이거 정상적인 게임이 안 되고 있긴 해요. 야, 이거는 먹혔다. 이거는. 아, 이거는 <laughs> 서버 때문에 뭐 아무것도 안 돼. 방금 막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공 대굴대굴 굴러. 너무, 진짜 너무 느려요. 지금 패스가 안 굴러가요. 나가면 패스가 길고 길거나 떼굴떼굴해서 안 굴러가거나 이래요. 자, Cruyff 뜁니다. 아, 이 패스 밀리는 거, 와, 이거 서버 때문에 패스 밀리는 거 보이세요? 진짜 심각합니다, 여러분. 아, 그러니까 공을 잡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잡기 전에 상대 태클이 먼저 들어오는데 그거를 벗겨낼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선수들은 좋은데 이 선수들한테 공을 전달할 수가 없어요. 점유율이 60인데도 얘네 태클이, 그러니까 내가 공격수가 패스를 받으면 그냥 상대가 더 빨라요. 지금 보면은 상대는 일본인이란 말이에요. 참 씁쓸하죠. 현실이에요, 현실. 나이스 말디니. 말디니가 그래도 서버가 좀 구린 가운데서도 좀 활약을 하고 있네요. 말디니 믿을만. 말디니가 되게 괜찮네. 아, 체감이 너무 안 좋다. 따라가질 못하겠어요. 손이 아파요, 서버 때문에. 아, 야, 나 너무, 너무 답답해요. 너무 답답해요, 지금. 믿을 건 말디니밖에 없는데? 아, 지금 너무 무겁습니다, 체감이. 크루이프도 무겁고요. 와, 보셨어요, 방금? 아니, 리베리 볼터치가 왜 이렇게 길어. 아, 나 서버 너무 싫다, 진짜. 아무리 좋은 선수를 써도 안 된다니까. 이거 봐, 상대는 서버가 구린 와중에 제 역할 해주는 건 말디니 뿐입니다. 말디니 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지금 말디니, 진짜 말디니밖에 없다. 진짜 믿을 건 말디니 뿐이야. 아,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니, 야, 경기 동안 슛을 한 번도 못 때렸어, 일본 애한테. 씨, 얼마나 좋을까, 일본 애들은 얼마나 재밌을까. 아, 역동작 진짜 오진다, 진짜.
제발. 아, 메시. 아, 메시, 메시. 이 와중에도 믿을 건 메시라니. 이게 서버가 너무 무거우니까 좋은 선수들인데 좋은 선수들이 밥값을 전혀 못해요. 굴리트, 굴맨, 굴맨. 와, 이거 봐, 미쳤어. 어떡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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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크루이프, 크루이프, 크루이프. 에우제비오. 에우 에우 에우. 환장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환장 파티입니다, 서버. <laughs> 와, 심지어 교체 투입해서 싱싱해야 될 네이마르조차 무겁습니다. 와, 처음으로 에우제비오 슈팅 때렸어. 처음으로. 그러니까 싱글에선 설정이 가능한데 싱글이 아닌 네이마르! 오, 굴맨! 굴맨 확실히 학다리 개쩐다. 그러니까 이거 안 닿을 것 같은 거리도 닿네요. 자, 에우제비오. 아, 굴맨 나이스. 굴맨이랑 말디니는 서버가 구려도 밥값은 하네요. 왜 이렇게 구린 거냐고요. <laughs> 서버 때문에 얘네가 이상해져. 아, 제발 이거 안 된다. 자, 말디니. 오, 말디니는 진짜 서버가 구려도 좋다. 말디니가 정말 그러니까 AI가 엄청 똑똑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아, 씨, 골이다. 아, 너무하다 진짜. 아, 이거 진짜 너무 서버 때문이잖아요 이거. 제발 제발. 에우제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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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만원짜리 슈! 마지막에 하나 해줬어. 오, 마지막에 하나 해줬어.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에. 이 똥 서버 가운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가 정말 마지막 120분에 하나 해줍니다. 에우제비오. 아, <laughs> 힘들어 죽네. 첫 판 진짜 개 힘들다. 진짜 너무 힘듭니다 이거. 솔직히 크루이프랑 에우제비오 한 거 없어. 에우제비오 마지막에 진짜 골 넣어주긴 했지만 그건 사실 네이마르든 리베리든 해줄 수 있는 거였는데, 야, 서버가 똥 되니까 얘네가 그냥 죽어버려요. 그냥 크루이프랑 에우제비오는 서버 똥 되면 죽어버립니다. 서버 좋을 때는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서버 구리니까 그냥 죽습니다. 죽어. 아니, 그 와중에 빛이 났던 건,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와중에 빛이 났던 건 저는 말디니였다고 생각해요. 말디니.
말디니가 좋았어요. 패스도 괜찮았고 태클이 4번 중에 4번 다 성공했거든요. 위치 선정도 좋았고 저는 말디니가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말디니가 적재적소에서 잘 꺼내줬다. 굉장히 프프 말디니는 세컨 말디니랑 다, 물론 세컨 말디니도 AI가 좋았지만 AI가 좋으면서 피지컬도 어느 정도 버텨주네요. 그러니까 피지컬이 끝판왕급은 아닌데 그래도 좋아요. 크루이프 보이지도 않았어요. 크루이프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보이지도 않았고 에우제비오도 솔직히 크루이프보다 더 안 보이다가 마지막에 한 골 슛 넣었어요. 슛 한 번 했어. 슛 한 번. 유효 슈팅 4번 하긴 했는데 사실상 한 번에 임팩트가 있긴 했지만 사실은 <laughs> 그거는 운이었다. <laughs> 그래서 둘 다 크루이프랑 에우제비오는 둘 다 사라졌습니다. 서버 안 좋으니까. 오히려 메시랑 네이마르가 활약했죠. 그래도 크루이프 어시스트는 하나 했네요. 와, 진짜 서버 구리니까 진짜 노답이다 노답. 어시스트 하나 했네요 크루이프. 하, 메시가 짱이네. 이것도 맨디 어시스트죠? 아, 좋았어. 네이마르 잘했어. 드림 피니스. 아, 그래도 120분에 하나 해줘서 다행입니다. 아, 여기서 네이마르 패스가 좋았고요. 기도하면서 때렸는데 결정력은 좋네요. 네, 좀 서버 좋을 때 써보고 싶어요. 그래서 얘네를 내일 써봐야 되려나? 일단 지금 골드 3를 찍었으니까 나머지는 내일 오전에 좀 서버 좋을 때 찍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laughs> 너무 서버가 느리다 진짜. 심각하네, 심각해. 일단 골드 3 찍었고요. 나머지 골드 2까지 가는 거는 내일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이죠. 아! 왜 저게 안 되는 거야? 메시, 앙칼라 메시! 와, 미치겠네 진짜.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 일단 확실히 말디니는 진짜 서버가 구려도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고, 굴리트도 생각보다 존재감이 좀 떨어지고, 생각보다 존재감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서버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엔드게임이라서 그런 건지 생각보다 말디니가 존재감이 가장 있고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아, 제가 잘 못 써서 그런 건 것 같긴 한데 조금만 더 써볼게요.
Anticipated the direction of the pass.
에오! 에오! 에우제비오! 우후! 야, 마지막에 야, 이거 하나 해주네. 자, 프프 에우제비오, 프프 크루이프, 프프 굴리트, 프프 말디니. 예, 6경기 동안 써봤습니다. 6경기 동안 쓰면서 제가 느꼈던 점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에우제비오입니다. 에우제비오 6경기 동안 3골 4어시를 했어요. 이 정도면 솔직히 말해서 좋은 기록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서버가 엄청 안 좋으니까 존재감이 많이 사라졌어요. 근데 마지막 경기랑 몇몇 경기에서는 또 엄청난 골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골에 덕배랑 몸싸움으로 비비면서 골을 만들어냈던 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서버가 안 좋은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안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한 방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크루이프입니다. 크루이프는 8경기 동안 3골 4어시. 그러니까 크루이프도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크루이프도 네이마르에 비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손에 안 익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존재감이 크지 않았어요. 그래도 얘도 뭐 한 방은 있다. 근데 서버가 안 좋으면 노답이다. 서버가 좋을 때는 굉장히 좋겠지만 크루이프도 서버가 안 좋으니까 에오랑 크루이프는 사실 존재감이 별로 없었어요. 굴리트는 6경기 3골을 넣고 어시스트는 하지 않았지만은 굴리트는 그래도 학다리로 공을 뺏는 건 준수했습니다. 막 솔직히 말해서 서버가 구리니까 엄청난 장악력을 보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학다리로 커트해주는 거 가능했고요. 그리고 저 3골 중에 한 골이 헤딩골이었어요. FIFA 20에서 헤딩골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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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있어요. 왜냐? 헤딩이 엄청 너프가 돼서 헤딩골이 거의 잘 안 나오는데 191의 키와 이 점프 88의 헤딩 정확도 99기 때문에 97에서 올라가서 99죠. 코너킥에서 헤딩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1500만원 가성비는 모르겠어요. 서버가 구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다 천만원대 1500만원 코인 다 하잖아요. 에우 크루이프 다 가성비는 솔직히 굴리트까지 가성비는 잘 모르겠습니다. 말디니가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정말로 서버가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엄청난 AI를 보여주면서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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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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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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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그리고 피지컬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했어요. 힘 86에 적극성 83이다 보니까 요즘은 엔드게임이기 때문에 전부 다 90대로 힘을 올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이 부족하다는 걸 느끼지 못했어요. 저는 catalyst를 발라서 가속력과 속력을 거의 끝까지 만들어주고 패스까지 올려줬는데 너무너무 괜찮았습니다. Catalyst 바른 말디니, 솔직히 말해서 이 넷 중에 저는 가장 만족스러웠던 거는 가격은 400만원대로 나머지에 비해서 3분의 1 정도 가격이긴 하지만 말디니가 가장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서버가 좋으면은 저 세 선수들이 훨씬 더 그 값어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서버가 좋지 않은 우리나라에서 주말 풋챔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말디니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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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카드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제일 탐이 나요. 이 넷 중에서 저는 지금 하나만 저한테 줄 수 있다고 한다면 말디니를 선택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자, 지금까지 푸프 에우제비오, 푸프 크루이프, 푸프 Gullit, 푸프 말디니 못 먹는 감 쳐다보는 김에 리뷰해보자 편, 이 네 가지 선수를 살펴봤고요. 이 네 가지 선수 중에 말디니가 킹왕짱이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 세 명은 좀 서버를 타는 것 같다. 하지만 한 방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저 지금 푸프팩 15트 했거든요. 하나만 줘봐. 내가 지금 리뷰에서는 나머지 존재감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하나만 줘봐. 한 20트까지는 도전해보려고 그래요. 자, 15트까지 했고요. 일단 어쨌든 골드2로 풋챔 성적 마무리하면서 이 네 가지 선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고 FIFA 20 우리 같이 잘 마무리하고 FIFA 21 저와 같이 또 가보도록 합시다. 그럼 인사드릴게요. 사공바 말디니 갖고 싶다.